안녕하세요. 온유성형외과 대표원장 안용수입니다.
원장님께서는 본인을 생각하시기에 동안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노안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약간 동안인 것 같아요. 아주 예전부터 들었는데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고 진료를 하기 시작하는데도 아기가 제 앞에 앉아서 진료를 한다라고 이런 말씀을 하셨던 고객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습니다. 나이가 들어 보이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면은 이마의 위치가 낮으니까 눈썹을 많이 들고 있거나 혹은 눈밑이 많이 꺼져 있거나, 노화의 가장 특징적인 형태가 주름이겠죠? 주름의 가장 깊은 거, 팔자주름, 그리고 마리오넷 라인, 대표적인 주름입니다. 팔자주름과 입가의 주름이 깊어지면은 당연히 나이 들어 보이겠지만 고집세 보이기도 하죠. 저도 이렇게 <laughs> 웃을 때도 깊어지지만 평상시에 무표정했을 때는 훨씬 더 내려와서 깊어 보이면 고집세 보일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이 팔자주름과 입가의 주름, 마리오넷 라인의 원인, 치료, 그리고 예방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팔자주름은 웃기 때문에 생기죠. 웃는 근육이 광대뼈에서 팔자주름까지 연결돼서 웃을 때마다 당깁니다.
웃지 않으면 계속 팔자주름이 안 생기는 건가요?
그쵸? 근데 웃지 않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쵸? 저희 아이도 이렇게 보면은 팔자주름이 항상 있거든요. 아이는 팔자주름이 덜 깊고 부드럽고, 나이 드는 사람들은 점점 그 골이 깊어져 가는 거죠. 마리오넷 라인은요, 약간 복합적이긴 한데요. 누구나 다 입이 대부분 돌출돼 있어요. 그래서 입을 음 하고 다물게 하는 이 힘이 상당히 큽니다. 왜냐면 가만히 있을 때 이빨을 멍하니 노출시키는 걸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입을 다물 때 턱끝의 근육과 그리고 입꼬리를 낮추게 하는 두 개의 근육이 꽉 수축하면서 여기는 깊어지고 여기 위에 있는 살은 나오죠. 이 주름을 우리는 입가의 주름, 마리오넷 라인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거는 선천적인 이빨의 구조 그리고 턱뼈의 구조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이 외에도 팔자주름이나 입가의 주름 모두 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에 의해서 이 처짐과 늘어짐 때문에 조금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해부학적 구조와 그리고 지방이 줄어들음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적당하게 꺼진 부분은 채워주거나 그리고 처져 있고 늘어진 부분은 적당하게 올려주는 상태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수술이 아닌 시술로서 가볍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필러인 것 같아요. 필러는 정말 이 논란이 많이 있는 거죠. 필러를 하면 안 된다, 된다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필요로 하는 적당한 양을 넘지 않는 선에서만 주입을 한다면은 사실은 아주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필러를 넣었을 때 효과적인 분들은 뭐 앞광대, 팔자, 입가, 볼가 전체적으로 꺼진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필러를 선택하시면 상당히 효과적인 거죠. 얼굴의 지방감도 좀 많고 이런 분, 분한테 팔자 주름이 있다고 필러를 주입하는 것보다는 이런 분들은 실리프팅 적당하게 올려주는 거죠. 그리고 하이프, 울세라라는 장비가 있죠. 거의 처짐이 많지 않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의 고객분들은 적합할 것 같아요. 마리오넷 라인은요, 이거를 리프팅으로 해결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은 처음도 말씀드렸지만 구강 구조, 턱뼈의 구조와 이빨의 구조가 상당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빨이 어느 정도 나오거나 턱뼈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이거를 바꿀 수 없다면 못 나오는 대신에 그 빈 공간을 채워줘야지 마리오넷 라인이 어느 정도는 많이 개선이 됩니다. 가장 좋은 건 필러. 적당하게 비치지 않을 정도로만 놓는다면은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모두 다 십 대, 이십 대부터 연배가 있으신 분 모두 다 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십 대 중반 이후에 아무리 시술을 반복적으로 한다 할지라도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팔자주름과 마리오넷 라인을 가장 효과적으로 개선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안면거상은요, 떨어진 피부, 떨어진 근육, 떨어진 지방을 모두 다 제 위치에 갖다 놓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팔자주름과 입가의 주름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이걸 당길 때 중간중간에 이런 유지인대들이 있어요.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정도로 이만큼 당기려고 하면 이 유지인대를 반드시 분리해줘야지 이게 당겨집니다. 근막이 있고 그 위에 피하 지방과 피부가 얹어져 있는 거죠. 근데 피부만 당기는 게 아니라 이걸 통째로 같이 움직여줘야지 지방 조직이 전체적으로 잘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스마스 박리는 요 앞까지 쭉 박리를 해야 돼요. 이 앞까지 박리를 안 하고 뒤에서만 스마스를 잘라내고 꼬맬 수도 있거든요. 물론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보면은 요 뒤에는 판판한데 앞에는 하나도 개선이 안 됐다고 해요. 특히 팔자 마리오넷 라인이 별로 개선이 안 되고 뒤에만 빤빤해졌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피부 박리를 충분히 해줘야 되고 유지인대를 잘 분리해 준 다음에 원하는 방향으로 잘 옮겨주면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 팔자주름과 입가의 주름 그리고 전체적인 처진 느낌이 잘 개선이 될 수 있게 되겠죠. 아, 이 티비에서 팔자주름을 예방하기 위해서, 입가의 주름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하세요라는 방법들을 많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런 마사지를 한다고 해서 팔자주름이 안 생긴다고 사실 생각하진 않아요. 오히려 이런 마사지를 과도하게 할 경우에는 피부가 탄탄해지고 두꺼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늘어나게 되겠죠. 마사지라는 형태가 누르고 당기는 거니까. 그래서 과도한 마사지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입을 꽉 다무는 거, 입의 힘을 조금 푸는 거죠. 말씀하실 때 이빨 살짝 보이는 정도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것들은 잘 때 어떻게 잘 자느냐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당연히 가만히 천장을 보고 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옆으로 돌아서 잘 때가 분명히 있죠. 근데 옆으로 돌아서 자면은 무조건 팔자주름과 입가주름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주무시는 거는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보습인 것 같아요. 얼굴이 건조해지면은 모든 주름은 무조건 깊어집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잘 안 바르게 되면은 피부에 노화는 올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름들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보습제 잘 바르는 거, 선크림 잘 바르는 거, 이거는 무조건 모든 주름에 가장 중요한 예방책인 것 같습니다. 바지를, 바지를 <laughs> 입었는데 나이가 들면은 이제 어떤 사람은 뱃살이 찌기도 하지만 이제 허리가 자꾸만 얇아져서 바지가 헐렁헐렁해서 내려간다고 하잖아요. 수술을 하면 이 바지를 위로 다 올려놓는 거예요. 그럼 바지가 밑단이 쫙 올라가 있는데 또 살다 보면 슬슬슬슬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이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되는 거죠. 내려가지 않게 벨트도 조여주고, 쭈글쭈글하지 않게 다리미도 좀 밀어주고, 또 다른 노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것도 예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 예방법을 그 후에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 어, 더 적극적인 예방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주기적으로 울세라, 실리프팅, 그리고 피부에 탄력을 줘야 되기 때문에 뭐 써마지 같은 그런 레이저 리프팅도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팔자주름과 입가의 주름이 많이 신경 쓰이는데 아직 너무 젊거나 혹은 큰 수술은 부담스럽다면은 작은 관리, 작은 시술로도 어느 정도 효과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너무나 많이 진행된 팔자주름 그리고 입가의 주름은 이런 시술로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저와 상담을 받아보시고 안면거상을 잘 해서 좋은 위치에 갖다 놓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이상 온유성형외과 대표원장 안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